블로그 왜 포기하겠어요? 돈 못 벌어서 그렇죠. 돈 벌면 포기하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상한 댓글 하나 발견했습니다. 관심 없는 주제는 오래 못 쓴다? 저는 이 말에 전면으로 반박하겠습니다. 세상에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돈이면 다 돼요. 여러분이 취미로 블로그 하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진짜 재미는 여러분 통장에 돈이 꽂힐 때 수익형 블로그에 진짜 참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돈 벌리잖아요? 그럼 주제가 상관없어요. 어떤 주제든 돈 되는 주제면 막 쓰게 됩니다. 내가 관심 있는 주제를 써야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제자님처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 생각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 년 걸려서 월백 벌래요? 아니면 한 달 만에 월백 벌래요? 돈 벌어야겠다 마음 먹었으면 돈 버는 주제만 골라서 쓰는 게 맞습니다. 돈 버는 주제를 골라내는 걸 저는 경험이고 노하우라고 부릅니다. 지금부터 그 노하우 전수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라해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일기 쓰지 말자입니다. 우리 제자님들께서 내가 편한 주제, 내가 원하는 주제로 쓰는 것을 저는 일기라고 하는데요. 일기는 내 경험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죠. 누구도 내 글에 평가를 내리지도 않고 뭐라 하지도 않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건요, 수익형 블로그인 거고, 이 글을 써서 돈을 벌려면 다른 사람들이 내 블로그를 보고 정보를 얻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광고가 떠야 돼요. 내가 블로그 쓴 글의 주제에 광고가 딱 뜨는 순간 여러분들의 수익이 폭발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정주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내가 편한 주제, 또 김치찌개 만들고 된장찌개 많이 만들었으니까 이런 레시피를 갖고 글 쓰면 어떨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걸로 글을 쓰면 어떤 광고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다음에다가 김치찌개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리고 첫 번째에 있는 블로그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광고가 뜨긴 뜹니다. 근데 이 광고들은요, 광고주가 없어서 제 컴퓨터에서 아무래도 아백 홈페이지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 컴퓨터가 자주 인식했던 블로그 광고가 들어오는 거고, 그 외 유니클로 광고가 뜨죠. 음식 레시피와 유니클로가 어떤 관계성이 있어요? 관계성이 없죠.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거 뭐야, 이거 보지도 않고 클릭도 하지도 않고 그냥 블로그 내용만 보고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기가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원하는 내용의 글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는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내용으로 글을 썼습니다. 우리 뉴스에 보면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바뀌면서 전 국민에다가 이십오만 원, 또 상황에 따라서는 오십만 원을 제공한다 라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죠. 뉴스를 엄청 보고 있어요. 중요한 건 여기에 관심도 있지만 광고도 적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왼쪽 보세요. 정부지원금 받고 싶다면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밑에도 정부 지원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민생회복 지원금 정확하게 광고까지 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뭐 어떤 차이가 나냐면 내 블로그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광고를 클릭하느냐 클릭하지 않느냐, 내 블로그가 돈을 버느냐 돈을 못 버느냐의 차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기 쓰지 마세요. 반드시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 뉴스에 있는 주제만 쓰셔도 여러분이 월 백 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의 관심 있는 주제를 쓰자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에서는 광고주 있는 글을 쓰자였다면 이번에 두 번째에서는 사람들의 관심을 쓰자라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초보 때, 완전 초보 십구 년 오월 유월 이때 처음 블로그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때 저도 애드센스 승인 딱 받고 나서 도대체 어떤 글을 써야 되지? 이 고민이 너무 많았고 그날 저녁에 먹었던 두부 갖고 글을 썼어요. 두부의 효능, 감자의 효능, 고구마의 효능 이렇게 글을 쓰니까 어떻게 됐느냐면 영 점 일 달러, 영 점 이 달러, 일 달러도 못 벌었어요. 이걸로는 아닌 것 같아 싶어서 제가 지브이 팔십이라는 자동차를 글로 써봤습니다. 자동차. 그때 제 블로그 수익이 새로 고침하면 할수록 십 달러, 이십 달러, 삼십 달러, 잠깐 밥 먹고 나니까 삼십 달러 벌어져 있고 이 경험을 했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수익이 갑자기 빵 뛰는 경험을 해보고 나면요, 어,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블로그 글을 작성하게 되는데 이때 차이점은 뭐였냐면요, 두부의 효능, 감자의 효능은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이 자동차 매니아들은요, 풀 체인지, 완전 새로 바뀐다, 내가 사지도 않을 거면서 가격은 얼마인지, 렌트로 받으면 얼마인지 막 이런 것들을 엄청 검색한단 말이에요. 심지어 이 사이드 미러가 앞에 붙는지 뒤에 붙는지 이것 갖고도 엄청 갑론을박을 막 해요. 매니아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남자 중에서 자동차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은 이 자동차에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때 돈을 벌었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당장 쓸 게 없다? 자동차 쓰셔도 됩니다. 사람들의 관심 있는 내용을 쓰세요. 그러면 사람들의 관심 주제를 내가 어떻게 찾을까? 이 궁금증이 또 드실 거고 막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그 질문에 제가 대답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제자님께서 실제로 경험했던 제자 노하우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우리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깨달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제자님이 쓰셨던 내용인데요. 이슈 키워드 딱 글 하나로 조회수 만 명을 달성했던 후기를 갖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이 제자 노하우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자, 우리 제자님께서 마이클 타이슨, 제이크 폴 경기 일정을 갖고 글을 쓰셨대요. 이거 조회수 보이시죠? 팔천 명, 누적 조회수 만 명을 찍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찍었느냐? 멘트를 잘 쓰셨는데 조회수 일만 찍었는데 애드센스는 얼마 벌었을까? 마지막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밀당 잘하시네요. 이분이 어떻게 이런 키워드를 찾았는지 보기 위해서 조금 내려보면은 블랙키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키위에서 트렌드에 접속을 해보면 그 밑에 마이클 타이슨, 제이크 폴 이 경기를 한다. 사람들이 많은 관심이 있네요 라는 거를 이 분이 발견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님께서 마이클 타이슨, 제이크 폴 경기 일정 예측 중계 결과 요 내용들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 이 내용을 지피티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걸로 글 써줘 라고 했더니만 지피티가 알아서 글을 다 써줬고요. 이걸로 블로그를 완성시켰습니다. 그 결과 우리 제자님은 이렇게 구글에 노출이 잘 됐고 수익이 여기 나오고 있네요. 한 글 하나에서 이십오 달러가 쭉 나왔다고 합니다. 글 한 개에서요. 내가 일 달러, 이 달러도 못 벌어요. 너 너무 힘들어요 하시면요. 그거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주제를 쓰지 않아서 그래요. 글 한 개로도 우리 제자님처럼 이십오 달러 벌 수 있는데 <laughs> 일 달러도 못 벌었다? 주제를 잘못 잡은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슈 되는 내용을 글로 작성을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방법이 블랙키위로 작성을 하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는 아벡 부스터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아벡 홈페이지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아벡 부스터를 보시면 월 삼백 고수들이 썼던 키워드들, 지금 쓰고 있는 키워드들을 쫙 다 에이아이가 긁어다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봤는데 와, 이런 키워드가 있었어? 라는 것들이 진짜 소름 끼치게 잘 나와요. 여러분 혹시 무명전설이라는 게 뭔지 아시나요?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티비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근데 이 무명전설 투표 방법 무조건 돈 됩니다. 미스터 트롯 투표 방법 했을 때 많은 어르신들이, 시니어분들이 다 들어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가수 막 영웅 투표해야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조회수 엄청 잘 나왔거든요. 이 무명전설도 뭐냐면 결국에는 초대형 남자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투표를 하면은 내가 원하는 가수가 오디션에 합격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는 무명전설 투표 방법에 사람들이 검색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는 거죠. 이걸 어디서 봤다고요? 아벡 부스터에서. 그리고 한 개 더 있어요. 이제 경기도에서는 결혼 지원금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갖고도 사람들이 공짜로 돈을 주는데 이거 사람들 신청 안 할 거예요? 결혼 앞둔 사람들은 결혼 지원금이라는 게 있어? 하면서 경기도에서 결혼 지원금 신청을 하겠죠. 신청 방법 이런 글로 써도 되고, 민생회복지원금, 소비 쿠폰 신청 이런 내용들도 저절로 올라와 있잖아요. 사람들의 관심사를 잘 파악하고 있는 고수들은 이런 키워드를 쓰는구나. 내가 생각했던 키워드는 어, 전혀 달랐는데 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비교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이 아벡 부스터는 유료 프로그램이에요. 십 일 무료 체험할 수 있으니까 내 키워드랑 고수 키워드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고수들은 어떤 키워드를 찾는지 엑셀에 다 저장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글 쓰시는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글은 나 말고 에이아이가 쓰는 겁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 글 쓰는 거 어려워요. 이거 글을 어떻게 써요? 내가 정부지원금, 민생지원금 이런 걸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쓸까요? 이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지피티 에이아이가 있잖아요. 이제는 에이아이한테 민생회복 지원금 글 딱 한번 이 키워드만 딱 넣어주잖아요. 글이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이제 글쓰기 어려워요가 아니라 어, 글 너무 쉬운데요 라고 이야기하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제 영상을 보고 나시면요. 아벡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에이아이 글쓰기 들어와 보세요. 그리고 밑에 쭉 내려보시면 지원금 블로그 생성기가 있어요. 이용하기 클릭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민생회복 지원금이라고 검색해서 엔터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모든 글들을 만들어 줍니다. 이 내용 제가 완성시켜서 보여드릴게요. 글이 완성되면 여기 밑에 있는 누락 없는 에이치티엠엘 버전으로 작성해줘 라고 컨트롤 C, 컨트롤 V 쳐주면 이제 내 글에 블로그 글을 딱 만들어 줍니다. 자, 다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내용을 우리는 전체를 쭉 복사를 해볼게요. 컨트롤 C, 그리고 티스토리에 들어가서 이제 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기본 모드를 에이치티엠엘로 돌려볼게요. 이건 컴퓨터가 읽는 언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컨트롤 V. 그리고 아까 민생회복지원금이었죠? 제목엔 민생회복지원금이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나서 다 완료됐으면 완료 버튼, 그리고 공개로 설정한 다음에 공개 발행 넣어보세요. 그럼 글이 하나 뚝딱 완성이 됐습니다. 블로그에 접속해보면 민생회복지원금 제목 들어왔죠? 신청 방법, 대상 조건, 지급 금액 내용이 들어왔고 소제목과 본문 글도 완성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신청하러 가기 버튼도 만들어졌네요. 만약에 이 버튼을 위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수정 눌러서요. 다시 기본 모드에서 에이치티엠엘 돌려주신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은 아까 버튼이 여기 있었죠? 지금 바로 신청하러 가기, 이 내용을 전체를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올리고 싶은 곳으로. 저는 자세히 안내합니다 뒤에다가 입력해 볼게요. 그럼 엔터 치고 그 가운데다가 넣고 완료 눌러볼게요. 그리고 다시 블로그에 돌아가서 원래는 없었지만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제 버튼이 생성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쉽게 작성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꾸미고 싶으시면 이제 이미지 같은 것들, 뭐 돈과 관련된 이미지 넣어서 블로그 발행하면 되는 거죠. 글 쓰는 거 이제 너무 쉽죠. 지피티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은 지원금에 대해서 잘 몰라도 그 키워드만 알면 바로바로 돈 벌 수 있는 세상이 열렸습니다. 세상이 바뀐 거고 그 세상이 바뀌었을 때 여러분들이 따라가느냐 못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빈부격차가 점점 늘어날 겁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저렇게 써서 돈 벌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 민생회복지원금 갖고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 삼십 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글 한 개 한 개의 수익인 건데요. 여기를 보시면 돼요. 예상 수입. 글 한 개에서 이천오백 불, 삼백만 원, 그 다음에 그 다음 블로그에서 백오십만 원, 세 번째 블로그에서 백오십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이란 주제 하나만으로도 월 육백씩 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말을 믿고 따라오셔도 좋다는 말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애드센스로 돈 못 번다.
백 퍼센트 내가 쓰고 싶은 글만 쓰는 분들의 핑계입니다. 반대로 생각보다 돈 되는데 백 퍼센트 사람들의 관심사를 캐치하고 그 주제로 글 쓰는 분들의 주장입니다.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블로그로 돈 벌고 싶으신가요? 그럼 일기 쓰지 마세요. 사람들의 관심이 담긴 뉴스를 여러분 블로그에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팁 하나만 조금만 더 드릴게요. 초보자는 티스토리로 다음에서 돈 버는 경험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빠르고 쉽게 돈 벌 수 있으니까요. 이 방법은 이십만 원 상당의 기초 강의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매일 선착순 열세 명에게 무료로 가르쳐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신청해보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댓글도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고, 아, 이 내용 너무 좋다, 이거 꼭 답변해드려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댓글들 골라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강좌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지금까지 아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